네, 안녕하세요, <laughs> 여러분. 어, 저기, 땀띠 아니고 옷담이고요. 아, 예. 이제 아빠한테 인사드리고 하산하는 길이고요. 지금, 아, 오늘은, 아, 지금 며칠 전에 조금 무리했더니 오늘 지금 약간 두통도 있는 것 같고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, 아, 그냥 조금 그, 내 마음을, 예, 오늘 글쎄, 뭐, 일단 힘이 좀 없어가지고, 예, <laughs> 일단 뭐 가다 이제 뭐 밥을 먹든지 뭐 해가지고 오늘 일정을 조금 좀 짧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, 자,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시고, 자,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